그렇죠. 저 8강의 수원시청하고 영암군청 민속씨름단이 지금 8강 단체전 경기가 있어요.
그렇죠.
오늘 아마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기대가 됩니다.
이 한라장사 결정전 이후에 또 쭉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양 팀의 감독들의 모습이었고요. 이제 3, 4위전. 이 많은 엄청난 우승 후보 이 선수 장사 속에서 3, 4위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한 판이고요.
이 결승에는 누가 올라갔냐고 물어보는 분 계신데 수원시청의 김민우 장사, 오창록 장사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지금은 3, 4위전입니다. 한라장사 3, 4위 결정전 들어갑니다.
자, 빗장거리죠.
빗장거리 피해냈습니다.
들배지기!
많이 지쳐있을 텐데요. 계속 빗장거리 시도합니다.
지금 우측으로 밀고 있는 상황에서 빗장거리.
쉽게 쓰러지지 않습니다. 정상호
아, 돌림배지기 좋았는데요.
계속 보겠습니다.
자, 잡치기!
길어지고 있습니다. 잡채 배지기!
배지기!
정상호 1대0 우영.